어, 하던 대로 해. 밀어.
하던 대로 뭐 건가? 이거 그냥 어 눈 눈 그냥 눈 그냥 뭐야 작업 심하면 뺄게. 빼도 되잖아.
야, 눈 천장빙.
눈에 폭 하나 폭 하나 더.
눈통도 났다. 뒤에 폭, 뒤에 폭, 얘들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야, 전방 조심, 전방. 총 들어.
난 템 없어, 난 템 없어. 검순아, 검순아.
아니, 안 빼도 돼.
나 검지야, 나 검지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빼자, 이거. 빼.
라면 왔다. 아, 이거 반피.
나 다시 뺀다. 야, 검수 한 명 땡겨. 야, 거울, 야, 눈을 소리.
눈을 배소리래, 눈을 배소리.
야, 야, 트럭도 본다. 트럭도 먹게. 종민아, 눈 왔어. 빼, 빼. 나 트럭도 먹었어.
이거 다 검인 거 걸렸어, 일단. 나이스. 야, 울베 온다, 울베 많이 온다. 야, 울베 시켜라, 울베 시켜라. 울베 시켜, 울베 시켜, 울베 시켜, 울베 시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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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같이 찔러주고, 어, 같이 찔러주고 뛰면 될 듯. 나이스.
이걸 와주네. 게이득이죠? 와주면 게이득이죠?
나 눈 띄워볼게, 띄워볼게. 어. 아, 이거 이핑 까네. 이거 온.
나 삥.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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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폭.
아, 이거. 전진, 전진, 전진.
나 삥. 야, 삥 온다, 눈통. 야, 눈, 눈통 있다, 눈통. 눈통. 눈통 있어. 나 뺄게.
아, 가자, 그러면. 눈통 갈게. 야, 정민이 너 그 눈통에서 가복자. 짜봐. 정민이 들어와. 들어와. 가복자.
나이스.
적배통 있어, 적배통 있어. 적배통 있어. 적배통 나이스.
나 이번에 내, 내가 하, 하라는 대로 해줘. 그 지훈 형이 눈적배 삥 까고 그 누구야 한 명이 눈통에 삥 두 개.
내가 눈통, 내가 눈통 삥두개.
어, 그리고 바닥 삥 그냥 알아서 까. 나머지는 나 그냥 바로 갈게.
어.
눈통핑 까줘.
눈통이 깠어.
전진하는 거 개피. 눈적배 셋이거든? 노태준 피일이다.
알았어.
노태준 피한 자리.
내 밑에 먹어, 빼.
노태준은 피한 자리.
나 들어간다. 너 먹었어.
어, 눈 먹었어, 먹었어. 어, 어.
음, 바로 먹을게.
적배 간대. 눈통 없잖아, 눈통 없잖아.
눈.
마루폭 조심해야 돼. 마루폭, 마루폭 조심해야 돼.
아, 마루 있다. 야, 와, 붙어봐. 하나, 둘, 셋, 간다.
노태준 어시야, 노태준 어시야. 적배 소리, 적배 소리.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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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야, 빼자, 이거. 이거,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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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빼야 돼.
어, 빼자. 나이스.
야, 적배통 둘. 야, 봐, 붙어줘. 지훈이 들어가서 눈통자.
빼자, 쌤 지르자. 나 쌤 지른다. 나 쌤 지를게. 쌤클. 쌤 하나, 쌤 양각, 쌤 양각. 나이스.
적표, 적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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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관, 관.
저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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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배통. 뭐야?
가복.
얘도 알 안 갈았다.
적표통, 적표통, 가복. 저, 저, <laughs> 뭐야, 뭐야, 씨.
나이스.
아, 이 사플 뭐야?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번에 얘들 총 쏠 거거든? 그냥 하던 대로 해. 첫판, 첫판처럼 해. 눈속글, 눈속글. 어, 스나클, 스나클.
야, 눈적 빼라 했냐? 어, 눈적 빼라 했냐? 눈통 잡았잖아.
나이스.
야, 저, 야, 에임 찍혔다, 방금.
울베에서 눈빙 하나, 울베에서 눈빙 하나, 울베에서 눈빙 하나.
야, 에임 찍혔어. 태준이 형이랑 킬달러 찍혔다.
녹방이란다.
나 눈통 지를게, 이거.
나이스. 가도 될 듯, 가도 될 듯, 가도 될 듯.
야, 적배통 둘, 적배통 둘.
적통 스나클.
나이스. 좋다.
어.
바닥에 삥 하나. 눈 뺄게.
야, 눈 버렸다. 야, 눈 템 아껴, 템 아껴. 눈 버렸어.
눈 삥 온다, 삥 온다, 삥 온다, 삥 온다.
템 까지마, 템 까지마. 이거 템, 이거 눈 별로 없는 거야, 이거. 어, 적배 갈게, 적배 갈게. 바로 갈게, 이거. 야, 앵글, 주 앵글. 아, 눈통 앵글. 야, 삥 까주라.
기다려봐. 빠져.
빨리 가, 빨리. 아, 그냥 가자, 그냥. 야, 적배통. 야, 적배통, 노, 태준이 형. 가복, 가복 저 개피.
건너백, 건너백 클, 건너백 클.
야, 가복 개피.
건너백 클.
야, 좋은, 야, 야, 이문, 이문. 야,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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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문 둘, 이문 둘, 가복. 야, 오랭마지노 개피.
검 없다, 검 없다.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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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갔을 거야. 쌤이랑 중.
뭐야? 야, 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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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가.
야, 택도 먹었어.
어, 건가, 건가, 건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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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로 뛰어. 하나 더.
뛰냐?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얘들아, 삼거리, 삼거리. 피해 많은 사람 불러, 붙어, 붙어줘. 나이스. 어, 고포 형님 오셨어요. 형님, 감사합니다.
태욱이, 태욱이 나이스 포지션.
형님, 그거 받았어요. 와니한테 감사합니다. 야, 눈 별로 없다, 이거. 템 아껴. 템 아껴. 템 까지마. 템 까지마, 템 까지마. 이거 템 까지마, 아껴. 뒤에 폭, 얘들아, 뒤에 폭. 폭 한 번만 피하고 와.
중팔, 중팔, 중팔.
나, 야, 너 마루 하나, 마루 하나. 야, 오랭마주는 개피. 야, 중밀렸다, 얘들아. 야, 중밀렸어.
중민가클, 중민가클.
야, 적배통 하나. 적배통 개피. 적배통 개피. 적배통 개피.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아, 오늘은 형님, 그, 저희 이제 멤버들이랑 다른 그 전쟁 같은 거 하고 있어요. 예. 그 끝나고 완이랑 할게요. 형님, 쏠방. 거포 형님. 이거 한, 좀 걸릴 것 같은데, 좀 이따 바로 할게요.
어.
야, 눈 없. 나, 나 삥.
일 분 개피. 아, 남인 개피, 남인 개피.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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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 라디.
야, 천천히 하자.
어, 누구야? 쟤 누구야? 어, 남인 개피다, 남인 개피. 남인 개피.
야, 종민이 스프레. 종민이 스프레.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잡네. 눈통 앵글. 눈통 진입. 막, 오케이.
이거 하던 대로 눈통 내가 먼저 나간다.
아, 상대분들도 그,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점프로분들도 몇 분 있고, 잘해요.
건전하면 가지고.
나 눈통?
중둘, 중둘이다.
박상훈 양념. 눈 적배 핑 하나, 핑 두 개.
중전진. 야, 쌤 하나. 얘들아, 쌤 하나 갔다. 쌤 갔다.
야, 뺐어, 뺐어. 코너로 뺐어. 니 앞에 있는 애 코너로 뺐다. 눈통 뭐야? 눈적 하나 클.
잡자, 이거. 왔다, 눈. 왔잖아, 눈.
검 보고 있지? 나이스. 나핑, 나핑, 나핑.
컷.
나이스.
하나, 눈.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하자. 야, 방금 그 북맹님 그 앵글로 뛰었다. 종민아. 야, 종민아, 중총 한번 할게. 그 쏴라. 그냥 중. 야, 스나 없다. 뺑 하나 깠어, 상원아.
나, 나 핑 있거든? 핑 하나, 핑 두 개.
컷. 야, 기둥 하나. 야, 기둥 하나 있다, 기둥. 얘들아, 기둥 하나 있다.
아, 야, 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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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디!
문디랑 기둥, 문디랑 기둥. 종민아, 오른쪽 둘, 오른쪽 라인 둘.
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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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통 개피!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마무리하자.
나이스.
나이스.